아, 아프가니스탄.
왜? <laughs> 예.
우리도 힙하게 두바이 이런 거 해놓을래?
<laughs> 응?
<laughs> 딱 사님이네.
두바이 해가지고 재벌공 덮고 하자.
<laughs> 제발.
상속자.
아니야, 재벌공이야.
엄천 석유왕 종부. <laughs>
<laughs>
정부는 석유화 같은 거 아니잖아.
아니지만 왠지
종부랑 사님을 교묘히 섞어서. 살인마 누구지?
모르겠어.
어. 아, 토코, 토코, 토코. 아니다. 그 중구, 중구.
또?
오, 싫은데?
아, 타나토도 끼고 있네. 윈도 있는 거 아니야?
이 한복판에 있는 거 먼저 빨리 돌리고 싶은데.
루인 없어요.
음.
오,
와우.
오!
너무 빨리 넘어진 거 아니야?
칼찌를 써. 아, 오.
어, 오, 썼다.
잠시만 칼찌가 너무 빨리 빠졌네.
음.
그러게요.
칼찌 좀 나중에 걸려야 쓸모가 있는데.
아,
지하실 가는 거 아니야?
저쪽 근처에 판자집 있을 텐데.
설마. 근데 왠지 반자 지하실 가는 것 같기도 하고.
음.
지하실.
아, 지하실인가?
어, 음, 준구의 지하실이면 이거는 솔직히
판잣집에서 와리가리 하다. 음.
손절해도 할 말 없다.
아.
저 쫓겨요.
<laughs> 파닥거리고 있어, 심지어.
<laughs> 파닥파닥거려.
저 쫓겨요.
아까 걔인 거 아니야?
저 쫓겨요.
키캠?
저 쫓겨요.
아, 쫓겨요?
아, 저게요?
아야, 맞았어요.
응?
저 일단 구하러 뛰어가는.
아, 다시 돌아가요.
아! 망했다. 안 망했다. 저 계속 쫓기고 있어요.
계속 볼게요.
어, 돌아간다.
돌아왔어. 어, 안녕.
하이룽. 떠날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?
음.
그래도 일단 한번 가볼까?
어, 저 다시 쫓겨요.
일단 뛰어가 그럼.
저 다시 쫓겨요. 빨리 보여줄게.
음.
나이스.
네. 아, 개고충.
계속 쫓기는 중.
네.
음. 여기 또 돌리고.
판잣집에 판자도 쓴 것 같은데.
응.
저 계속 쫓기는 중.
네. 쩌는데.
오. 잘한다.
잘한다. 역시 일랭.
아, 저 곧 죽어요.
역시.
아,
곧 죽어요. 곧 죽어요. 곧 죽어요.
한 개 켜져요.
아니, 나 안 죽어요. <laughs> 저 미드예요.
<laughs>
어, 저 걸렀어요.
너무 잘해서 걸렸나? 아, 제 쪽 온다.
음,
아잉.
얘가 쫓기면 안 되는데. 안녕. 이쪽으로 온다. 어,
어, 저기 가만히 서 있는데?
게임 끄는 거 아니?
어, 가- 움직인다. 아, 얘 또 왜 일로 와?
어?
아, 안녕.
쟤 왜 또 쟤는 판잣집으로 달려갔냐?
어,
어, 셋이 뭉쳤네요.
아잉.
일로 올라나? 아니네.
아니요. 판잣집 계속 돈다.
아, 좀 저런 데서 뭐 하지 말지.
그니까. 아, 누웠다.
최악이야. 왜 이 앞에서 누운 거야?
진짜 최악이다. 그래도 제 지하실 안 동안 이거 켜질.
어, 금방 켜져요.
<laughs> 셋이 다 몰려있는 거 웃기네.
가자!
아, 뒤에 있네. 태평사, 여기 안 열어요?
아, 근데 지금 겨울 것 같아서.
온다.
어, 저쪽 출구 갔다. 오!
와.
제가 엽니다. 안 돼, 안 돼, 일로 오면 안 돼.
응? 저 안 쫓기는데?
아, 그래? 님이 쫓기는 줄.
와, 제가 쫓겨요.
쫓기는 거 사님.
오!
사님 어서 와, 어서 와.
사님 지금 삐삐 했어요.
이제 거의 다 일어나.
오세요, 오세요.
일로 와요, 일로 와요.
빨, 빨리 와요.
이쪽에 판자 있으니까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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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.
<laughs> 야, 저 캠핑 당할 듯.
일단 구경하러 갈게요. <laughs>
<laughs>
캠핑 구경.
야.
다른 출구 어디였지?
다른 출구 제 뒤에요.
여기 바로.
아,
아, 사님 출구 바로 앞에 걸렸다.
걔 키킹하나요?
아니요?
아니요, 리님 가는 것 같아요.
갔어요. 한번 뽑아주시.
아니다, 둘러본다, 둘러본다 얘.
그래도 구할게요.
음. 와우.
아이고.
와우.
아이고.
야. 점수가 되어가고 있어. <laughs> 아, 문 여신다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<laughs>
확실하게 두 번 열어야지. 두 번 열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. 박한 지금 구조 각 재고 있나요?
뛰어가요, 뛰어가요. 출구까지 달립시다, 사님.
이쪽 문, 못 열었어요. 못 열었어요. 아야.
네.
달려!
못 열었는데 좀 있으면 열리거든요. 아, 근데 얘 저 쫓아와요.
아,
저쪽, 저쪽 출구 갑시다.
열어주세요, 저쪽. 어, 얘는 캠핑을 안 하네.
저 나가요.
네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 문 열렸어요.
얘 지금 이쪽 출구 앞에 있으니까 그쪽 여세요.
가자. 사님?
응.
<laughs>
아싸, 일 일 완료.
아, 나갔어.
착하네.
어, 맞아.
<laughs> 애가.
뭐, 그거, 템 집어서.